버스킹까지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그리고 네가 하고 싶은 얘기 하면 돼.
아니, 저 아니다. 너무 어색해.
아니야. 그거는 하는 게 되게.
짠! 왔습니다, 왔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부천 골목 페스타에 왔어요. 맨날 유니가 공연 때문에 왔지 축제 같은 거를 제대로 즐긴 적이 없는 것 같아.
없죠.
그래서 오늘은 정말로 축제를 한번 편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배고프다.
힘이 안 나. 축제를 즐길.
<laughs> 밥 먹자, 밥 먹자.
밥을 먹자, 밥을 먹자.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지금 우리가 가는 맛집이 송내 영화의 거리 상인회 회장님께서 추천해주신 맛집이야.
여긴 것 같아.
이거다. 와, 엄청 크다.
멋있는데?
강씨 가문의 족발, 뭔가.
영화 이름 같아. 족발 쟁탈전. <laughs>
영화이 너무 멋있어.
<laughs>
저희 세 명인데 추천 받을 수 있는 게 있나요? 보쌈 두 개.
아, 보쌈? 근데 여기 시그니처는 족발 아니야?
5분에 구운
그럼 5분이 낫지 않아?
응, 5분이 날 것 같아.
응.
사이즈.
주먹밥. 우와, 특이하다.
와, 진짜 맛있겠다.
와, 겉바속촉처럼 될 것 같아.
오.
이거 별맘이 잔치국수.
이거 뭐야? 비빔냉.
아니. 쟁반 막국수.
<laughs> 쟁반국수.
아, 쟁반.
쟁반국수.
<laughs> 야, 너무 맛있어 보여서 아빠가 말이 헛나온다.
아, 빨리 빨리.
새우새우 먹을 줄 알아?
완전 부드러워. 솜사탕 같아.
그 정도야? <laughs> 회장님 추천해주신 집이라 다르다.
무말랭이. 무말랭이.
<laughs>
사장님 이거 무말랭이 맞죠?
아, 맞아.
<laughs> 무말랭이.
<laughs>
계속 먹는데? 이거 한 줄 좀 유니가 다 먹었어.
진짜?
어. 근데 너무 부드러워.
이야, 서비스로 또 이렇게 맛있는 것도 주셨어.
이게 뭔지 알아요?
오리굴젓이.
이거 뭐, 웬만하면 먹지 못하는 거예요. 나 사실 이거 거의 처음 먹어보는 거야.
나도.
그냥 굴.
굴이네.
별맘 굴 좋아하지 않아요?
나 굴 좋아해.
<laughs> 그런 거 비슷한 건데 아빠 먹어볼게 먼저.
조개. 응.
완전 싱싱해. 굴이야, 굴.
오, 이 도전?
굴.
물 준비.
응, 물 준비.
<laughs>
불지 않아도 돼요.
나 왜 불었지?
뜨거운 게 아니면. <laughs>
맛있는데?
맛있어 생각보다? 오, 다행이다.
오, 야, 유니 대단하다.
<laughs>
사장님 김치찌개도 서비스예요? 아, 와. <laughs>
오랜만에 너무 맛있게 먹은 것 같아. 약간 보쌈의 개념을 좀 바꾼 것 같아.
근데 5분 이게 특이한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애들이 좋아하는 맛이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그럼 우리 영화의 거리로 가볼까요?
빠까빠와.
잠깐, 잠깐. 바로 여기서부터 축제 메인 이벤트 시작이야.
오.
오, 플레이, 플레이. 오, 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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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이벤트, 이벤트, 이벤트. 응.
아, 골드바?
여기, 여기. 아까 봤는데, 오, 여기. 여기 앞에서 사진을 찍으시면 됩니다.
빵. 이렇게?
이거를 인스타에 올리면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습니다. 되게 많지 않아? 그지?
엄청 많은데?
어.
윤희야, 여기 영화의 거리 골목에 맛있어 보이는 음식점들이 엄청 많아.
고등어, 돼지고기도, 전주비도.
송내 영화의 거리.
들어가 보자. <laughs> 연애하는 것처럼 해봐.
아?
뭐해?
팔짱 껴봐, 팔짱. <laughs> 옆으로 가, 옆으로 가봐, 옆.
아, 너무 어색해.
아니, <laughs> 아니, 마지막 빨리. 렉 걸렸어.
아.
아, 됐다, 됐다. 하나, 둘, 셋 하면 둘이 점프해봐. 하트 하고. 오, 됐다! <laughs>
오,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오.
야, 약간 딱 기울게, 약간.
약간 감성 있네. <laughs> 자기는 제일 생각나는 영화가 있어?
없어.
<laughs>
아니.
엄마는 옛날 어릴 때 되게 감동적이게 본 영화가 E.T.란 영화야. 이윤이 E.T.
ET가 뭐야?
알아?
E T E T M E T E T M.
<laughs> 얘는 진짜 모르겠다, 얘는.
그거 아니야.
아, 외계인?
이게 외계인과 서로 교감하는 거야.
오.
오, 외계인. E.T., E.T., E.T. <laughs>
<laughs> 당신은 어머 왜 이래? 당신은 외계인입니까? <laughs> 어, 무서워. <laughs> 아, 진짜 도망가.
윤이 안 보여. <laughs> 저기 있다. 윤이가 좋아하는 영화는 인사이드 아웃.
인사이드 아니!
<laughs>
인사이드 아웃이랑 엘리멘탈 그리고 또 있는데 와일드 로봇 그런 거.
엘리멘트. 뭐? 맞아. 아, 맞아. 중요한 거 해야 돼, 지금.
이거 뭐해?
이거 인스타 참여하려고. 이벤트. 가이드.
오.
아, 저기도 있어. 우리 저기도 또 이벤트 참석할 수 있거든?
우와, 우와 대박.
오, 얘 멋있다, 시계탑은.
감독 감독.
어디를 보고 계시는 걸까?
저기 아저씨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공중부양했어 나.
엄청 높이 뛰지 않았어? 엄청 높이 뛴 것처럼 보이지?
그럼 얘를 어떻게 하는 거야?
인스타에 올리면 이벤트 참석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송내역 되게 멋있다.
잠시만. 되게 잘해놓은 것 같아.
저 위에 모양이 멋있는 것 같아. 그리고 저 2층 저쪽으로는 버스도 지나다닌다?
그러니까.
여기는 상동 로데오 거리야. 5시부터 개막식 하거든? 그거 우리 지금 보러 가자. 저기네, 저기네.
여기는 또 아까 영화의 거리하고 좀 틀리네. 그치, 그치.
젊은 느낌이 나네. 그 이름이 그래서 로데오인가 봐.
아, 오늘부터 시작이구나. 4주간?
4주간. 그래서 1주차, 2주차, 3주차, 4주차마다 이벤트가 있더라고.
우와.
이게 아까 말한 그 럭키볼 이벤트 우리 하는 거구나.
<laughs>
저기서 버스킹하고 있네. <laughs>
어우, 잘 돌리는데?
Yeah, come on. One, two, three.
다 내가 안 늘어나오네.
해줘. 한번 해줘.
아, 싫어. 아니.
맨날 유니가 공연 때문에 왔지 제대로 즐긴 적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뭐야? 아, 잡는 거야? 아, 우리는 자격이 돼?
이거 있잖아, 이거 2만 원.
유니, 좋아. 해봐, 골드바.
안 잡히는데? 아, 이게 안 와.
부천골목 페스타 축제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이 골목을 많이 사랑해 주셔야 골목이 우리 부천의 경제를 살립니다.
라이브야.
여기 앞에서 지금 계속해서 경품 뽑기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 하시고 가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들어봤을 때 제일 좋은 상품이 골드바라고 들었거든요. 네, 정말 운이 좋으면은 금을 획득할 수도 있으니.
나 진짜 아니 유자 노래를 저렇게 내가 좋아하는 유자님 노래를.
놀러 왔다가 버스킹까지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그리고 네가 하고 싶은 얘기 하면 돼.
아니, 나 너무 어색해.
아니요. 그거는 하는 게 되게 사람들한테 좋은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키즈크리에이터 별난가족.
목소리 너무 이쁘시다.
잘 어울려.
감사합니다. 저는 가수 이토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유튜버 별난가족의 댄스 공연이 있겠습니다. 아까 보니까 댄스를 엄청 잘 추던데. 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키즈 크리에이터 별난가족에서 유니라고 합니다. 사실 정해진 게 아니고 갑작스럽게 여기 관계자분께서 춤을 해주면 좋겠다고 하셔서 했는데 너무 기쁘고 너무 좋습니다.
내 맘이 보이지? 한참을 쳐다봐 가까이 다가가 see. You got me looking for attention. You got me looking for attention. 아무나 걸어가죠.
다시 한번 별난 댄스를 해주신 우리 유니 양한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다음은 우리
화이팅 화이팅.
아, 잘.
아직 금 안 나왔기 때문에. 진짜요?
네.
유니야, 네가 1등.
그 버스킹 2만 원 이상 상당, 2만 원 이상의
제발 제발.
아, 잠깐만, 잠깐만.
상품을 구매하셔서
아, 아, 이거.
여기 인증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
우와. 이게 예쁜데?
뭐예요?
아, 진짜.
이벤트.
제가 아까 전에 인스타로 인증했거든요.
자, 이렇게 뭐
인스타.
음.
이거.
탁구공이 재밌게 막 톡톡톡 튀는데 골드바가 쉽게 잡히는.
어. 가자. 가보자, 엄마.
자, 이제 시작합니다.
미리 사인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너 꿈이 뭐야?
핑크색입니다.
저 아이돌이야.
그치? 충분히 될 것 같아. 얼굴이 너무
오, 아이돌 되겠다.
4등이라도 뽑자. 5, 6등은 피하자.
자기가 할래? 아빠 잘하잖아요.
아빠는
아니야, 엄마 내가 럭키카드 줘봐, 럭키카드.
나 좀 떨리는데.
럭키의 부족을, 럭키 부족. 하나, 둘, 셋, 잡아. 빨리 잡아. 오, 뭐야? 좋은데? 4등이 이렇게 커? 아빠 해봐, 아빠.
아니야, 아빠는 이제 자격이 없어.
나 하고 싶어, 또.
여러분, 4주 동안 부천 골목 페스타에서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하니까 놀러 오셔서
맛있는 거 사 먹고
부천 골목 페스타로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올해는 생각보다 이제 계신 분들이 연령층이 조금 있는.